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포괄 양수도 계약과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계약에서 포괄 양수도 계약이란 단순히 건물이나 토지를 개별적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부동산과 관련된 사업 전체를 양수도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이 포함된 호텔, 상가, 공장, 임대사업 등을 운영하는 사업체를 사업권과 함께 통째로 넘기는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포괄 양수도 계약의 주요 내용은 부동산과 영업권과 기타 자산의 일괄 이전, 즉 부동산뿐만 아니라 기존 운영 중인 사업과 관련된 고객, 직원, 계약, 임대차 계약과 공급 계약 등 모든 것을 함께 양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존 사업자가 부담한 대출, 세금, 계약상의 의무 등이 양수인에게 승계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부동산 거래와 달리 영업권이나 설비, 재고 등의 거래가 포함될 경우 세법상 영업 양도에 해당할 수 있어 부가세 부과 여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포괄 양수도 계약 시 주의사항이 있는데 기존 사업자가 미납한 세금, 부가세나 재산세 등이나 대출금이 양수인에게 전가될 위험이 있습니다. 인수 전에 등기부 등본, 세금 완납 증명서, 대출 상환 내역 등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 세입자, 거래처와의 계약이 자동 승계될 수 있으므로 계약 내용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임대차 계약이 있는 경우 임대인과 협의하여 계약 승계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부동산과 함께 영업권, 상호, 브랜드, 고객 리스트 등이 포함되는 경우에는 기존 사업자의 상표권, 프랜차이즈 계약 등의 양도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기존 종업원의 고용 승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근로계약 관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부동산만 매매하는 경우에는 취득세만 부담하지만 영업 전체를 양수하면 부가가치세 10% 부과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업의 포괄 양도로 인정되면 부가세가 면제될 수도 있으므로 세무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양수도 대상, 즉 부동산, 설비, 영업권 등을 명확히 기재해야 하며 부채 및 미지급금 처리의 방법, 그리고 계약 해제의 사유와 위약금 조항 등을 포함해야 합니다. 부동산 포괄 양수도 계약이 많이 활용되는 사례는 상가 및 점포 매매, 즉 기존 음식점, 카페, 편의점 등의 영업권과 함께 부동산을 넘길 때이고요. 호텔 및 숙박업소를 인수할 때는 기존 계약, 예약, 그 다음에 직원, 운영 시스템까지 포함해 인수합니다. 그리고 공장 및 창고를 매매할 때는 기존 생산 설비, 거래처 계약을 유지하면서 넘길 때, 그리고 임대사업자 양도는 기존 세입자와 임대계약이 유지된 상태에서 양도할 때를 말합니다. 부동산 포괄 양수도 계약은 부동산뿐만 아니라 사업 전체를 함께 인수하는 거래 방식이므로 부채, 계약, 세금, 법적 책임 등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단순히 부동산 매매보다 복잡한 요소가 많으므로 세무사, 법무사와 충분히 상담하신 후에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